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사는 건가? 내가 오늘도 무슨 말을 했는가? 어. 사람의 특권이 뭐냐? 이거 말하는 거, 말. 어떤 마음에만 있는 것, 어떤 생각에만 존재하는 것, 어, 내 뜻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이것은 뭐 생각만 품는 것이 아니고 마음만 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피조물, 곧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의 특권은 바로 말에 있다. 어, 음성에 있다. 말에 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은 거죠. 하나님을 닮은 것. 하나님을 닮은 것. 이 말에 있다. 바벨탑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언어를 흩으셨어요. 바벨탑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 가증스러웠어요. 사람들이 그죠? 어, 이 높이, 하늘 높이까지 이 바벨탑을 쌓아야겠다라고 어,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때 언어가 하나였죠. 언어가 하나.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흩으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예, 언어가 다 쪼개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이것을 행하셨는가? 왜 언어를 쪼갰는가? 왜요? 왜 그렇습니까? 진짜일 것 같으니까. 음. 그것이 진짜가 되니까. 언어가 하나였을 때 그들이 언어를 입을 통해서 풀어놓기 시작했죠. 어, 우리가 하늘 높이까지 이 바벨탑을 쌓자. 이 탑을 쌓자. 하늘 높일 때까지. 하나님은 흩으셨어요. 언어를 흩으셨어요. 그 언어가 결론적으로 결과를 낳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정확하게 아시죠. 빛이 있으라. 이 언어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실제를 낳았거든요. 모든 피조물의 실제는 언어를 통해서 나온 거예요. 모든 피조물, 이것들의 실제는 하나님의 언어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어떤 목소리를 통해서, 사운드를 통해서 실제로 나타났다. 하나님이 보시 이것을, 이 원리를 정확하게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언어가 하나였을 때 한 마음이 되고 그 사람들이 진짜 탑을 쌓자. 그 한마디 한마디 많은 사람의 그 말하는 것들이 실제를 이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언어를 흩어버렸어요. 우리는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것, 우리가 지금 일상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 이것은요 그냥 흘려보내는 소리가 아니란 거죠. 내가 친구에게 얘기하는 것, 내가 가족들에게 얘기하는 것, 여러 가지 내 일상에서 어떻게 내가 말을 하는가, 어떤 주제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내가 얘기하느냐. 실제로 이것은요, 예, 바벨탑 사건을 보, 보고 역으로 본다면 실제가 나타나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이 원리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 우리 혀에 대해서 계속 경고하고 있죠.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말이다. 목소리다. 목소리다. 내가 믿든 안 믿든, 내가 믿든 안 믿든 이것은 타고난 것. 곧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가 실제로 특권을 가지고 있고 이 특권은 말에 있다는 거예요. 앵무새는 그냥 소리만 카피할 뿐이에요. 앵무새는 소리만 카피하고, 예, 그냥 사람 흉내만 내죠. 근데 우리 심령에 내 뜻을 가지고 있고 심령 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두고 있고 이것을 실제로 풀어내는 것은 이 특권을 가지고 있는 말이죠. 그럴 때 실제가 나타나게 돼요. 사람들은 이것을 잘 믿지 못하고 실행하기가 좀 힘들어요. 일상적으로 많은 말을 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처럼 뭔가를 창조하는 것에선 그렇게 더디다는 거죠. 더디다. 내 삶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 내 삶을 그냥, 그냥 가만히 흘러가는 대로 가는 것인가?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우리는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운명을 거스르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 남들이 나를 봤을 때 너는 저렇게 살아야 돼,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학교 성적 이러니까 이런 대학 가야 되고 넌 이렇게밖에 살 수 없고, 그렇게 단정짓는 사람들의 수많은 말들이 있어요. 부정적인 말들. 그것은 뭔가를 형성시켜요. 나를 무너뜨리는 그런 악함을 형성시켜요. 그런 말들을 계속 들어오면서 나의 어떤 가정 환경, 나의 뭐 학벌, 어, 내가 경험이 없네, 뭐 이것저것 안 좋은 것들, 그것이 내 안에 불신앙이 되고 그것이 내 안에 쓴뿌리가 되고 그것이 내 안에 부정적인 생각을 낳게 되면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흘러가는 대로 그냥 정말 심심한 인생밖에 되지 않아요. 마귀가 디자인해 놓은 그대로만 흘러가게 만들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꿈을 가질 수도 없고 꿈을 이룰 수도 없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의 뜻은 꿈을 가지고 주님의 뜻은 꿈을 이루라는 거예요. 이제는 운명을 거슬러서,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운명을 거슬러서 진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뭐냐? 바로 이 특권을 가지고 우리가 말을 풀어내면서 우리의 삶을 창조해내는 거죠. 하나님처럼 우리가 창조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빛이 있으라. 음. 그럼 빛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분의 형상 때문에 우리가 이 특권을 가지고 생각을 바꾸고 말을 하기 시작해야 돼요. 누구에 대해서 비방하거나 누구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부정적인 말을 했을 때 내 안에 형성되는 것이 반드시 뭔가가 만들어져요. 반드시 뭔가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얘기해야 될 것인가? 말이 중요하죠. 뭔가를 만들고 있어요. 우리는 끊임없이 만드는 존재. 말을 통해서 만들고 있어요. 흔히 듣는 말은 과거의 나의 말이, 과거의 나의 어떤 고백들이, 그죠? 지금을 만들고 있고, 이 현재를 만들고 있고, 현재 나의 말이 미래를 또 만들 것이다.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소리내서 읽고, 고백기도 하고, 그죠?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찬양하는 거 얼마나 중요한가? 내가 믿든 안 믿든 이 소리는 무조건 뭔가를 만들고 있어요. 허공에 떠다니는 이 소리들은 무조건 만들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마음을 품고 어떤 사람의 생각 속에서 뭔가가 구성이 되어가지고 지금 이런 의자가 실제가 됐어요. 어떤 사람의 생각과 마음속에 구상된 것이 이렇게 컵이 됐어요. 실제가 돼서 우리는 만질 수 있고 물을 담을 수 있는 컵이 됐어요. 누군가의 마음속에 품었던 것들이 말을 통해서 얘기하기 시작하고 의논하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설계도가 완성이 되고 누군가에 의해서 실행이 되면서 이것이 실제가 된 거예요. 우리는 흔히 볼 수 있는 건 누군가에 의해서 저 드럼은 디자인됐다는 거. 그 생각 속에 있는 것을 말로 풀어내서 몇 사람이 모여가지고 예, 만들어냈다는 거. 하나님은 정확하게 아십니다. 우리의 말은 무조건 만들어낸다는 거. 그 위험성, 그리고 동시에 그 특징, 특권, 바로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당장 우리는 삶 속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 내 말을 점검하고, 우리 가정이 행복하지 않아요? 그러면 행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정에 풀어집니다라고 나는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아, 거짓말 아닙니까? 우리 삶은, 우리 가정은 별로 안 좋은데, 나의 삶은 별로 안 좋은데, 아, 난 지혜가 없, 없는데요. 없는데요 라고 말하기 전에 어떻게 해요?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혜로운 자입니다라고 말해야 돼요. 거짓말 같은 마귀는 너 거짓말하지 마라. 마귀는 그거 잘못된 거 아니냐. 하지만 하나님은 옳다고 말씀해요. 왜요? 예, 없는 것을 있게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없는데 있게 불러요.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말씀 가운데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이게 엄청난 파워거든요. 이미 받은 줄로 믿는 거. 이미 받은 줄로 믿고 내가 예, 살아가는 거, 의식하는 거.
예, 래퍼 비와이가 얘기했죠. 이미 받은 줄로 믿고 어, 고백했죠. 어떻게 어려운 역경을 그 시간들을 보냈냐. 이미 받은 줄로 믿고 자기는 당당하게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자기는 부족하지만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그렇게 예, 태도를 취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해요. 믿음의 원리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는 반드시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게 뭐냐? 없는 것을 있게 부르면서 말하는. 우리 가정은 행복해지고 있습니다라고 말해야 돼요. 거짓말이 아니고 내가 믿음을 풀어놓는 것. 거짓말과 믿음을 풀어놓는 것 차이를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돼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건 진리에 입각해서 내가 서는 것이, 이게 믿음을 푸는 것이. 진리에 입각해서 내가 말씀에 입각해서 말씀 편에 서고 진리 편에 서서 내가 현실은 안 그런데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을 풀어놓고 그것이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기쁘게 하고 이, 그것이 실제가 된다는 것. 다윗도 골리앗을 만나면서 뭐 어떻게 했어요? 예. 현실은 비참하고 현실은 다 무서워서 떨고 있는데 큰 장군들이, 하지만 다윗은 믿음의 방향에서 서서 믿음의 태도를 취하면서 말을 하기 시작하죠. 오늘 너는 내 손에 죽, 죽을 것이다. 그렇게 다윗도 믿음의 편에 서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은 다 비웃었어요. 다 거짓말로 여긴 거죠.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편에서 서서 이 말씀에 입각한 말들을 내가 풀어놓기 시작한다면 실제를 얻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 말에는 너무 큰 힘이 있죠. 그래서 옆 사람한테, 친구한테 어, 저거 좀 줄래? 그럼 줘요. 아주 간단한 예죠. 어, 그래? 어, 자, 줘요. 어머니 보고 아, 물 좀 주세요. 주세요. 예. 이 말은 굉장히 간단하죠. 뭔가를 얻을 수 있는 것이 말이죠. 음. 근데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기다립니다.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님이 뭔가를 해주시겠거니 기다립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아니에요. 침노하라고 해서 침노. 네가 적극적으로, 적극적인 태도로 네가 앞서 나가야 된다. 네가 말을, 입을 열고 말을 해야지. 네가 원해야지. 소리를 내야지. 그러면 얻을 수 있는 거야. 하지만 많은 사람이 교회에서 조용하고 있어요. 주님이 다 아시고 다 하시겠지. 아니에요. 말하는 것이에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말을 했어요. 소리를 냈어요. 침묵하고 있을 때와 소리를 낼 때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내가 왜 이렇게 삶에서 풍족하지 않습니까? 네가 말을 해라. 그러면 움직이게 된다. 영계가 움직이면서 실제를 얻게 된다. 그만큼 파괴력 있고 강력한 것이 말이다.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주세요 주세요가 아니고 나는 지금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라는 믿음에 서서 그 태도를 취할 때, 그 말을 하기 시작할 때 실제는 여러분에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어떤 뻥도 아니고 이것은 장난, 장난 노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것을 우리가 삶 속에서 반드시 얻어야 될 열매입니다. 특권이라니까요. 많은 사람이 이것을 못해서 특권을 누리지 못해. 많은 사람이 안타깝게도. 하지만 저는 요즘에 들어서 계속 이걸 느끼게 돼요. 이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 느끼면서 계속 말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음. 없는 건데 있는 것처럼 감사합니다. 음. 이미 받은 것을 믿고 감사하면서 말로 풀어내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믿음이 더 증가되면서 실제를 계속 만들 것입니다. 이 특권을 누려야죠. 짐승들은 특권을 누리지 못해요. 아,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사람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마음은 있지만 혼이 있기 때문에 느낌도 있고 의지가 있지만 우리는 말할 수 있는 특권, 하나님을 닮은 특권, 진리편에 서서 말하기 시작하는 것. 우리가 하기에 나름대로 우리가 마음 먹고 실행하기 시작하면 그 실체를 우리가 받게 될 거예요. 내 손에 거머쥐게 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간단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의심해서 믿지 못해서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보이는 것만 믿기 때문에 접근을 못하죠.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올바른 태도를 취하지 못하고 의식하지 못하고 내가 실제로 갖지를 못하고 너무 더딘 세월이 흘러가죠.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시긴 해주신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너무 더디죠. 그래서 구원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면서 구원받는다. 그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이 구원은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그죠? 앉은뱅이에게는 걷는 게, 일어서는 게 구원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죠. 치유도 구원이잖아요.
입으로 시인했을 때, 말로 풀어냈을 때, 창조의 능력을 풀어냈을 때, 이 특권을 우리가 차지했을 때, 내가 붙들었을 때 그 사람은 실제가 됩니다. 막연한 기독교가 아니고 막연한 신앙이 아니라 나의 신앙이 실제적인 신앙, 말로 풀어내는 거예요. 내 마음이 고통스러워도 주님 안에 행복합니다. 그 말을 시작한다면 영계에서 움직이기 시작하고 실제가 내 손에 거머쥐, 행복이란 것이 거머쥐기 시작하고 행복이란 것이 실제로 느껴지기 시작하고 나타나기 시작하고 삶 속에 예상하지 못한 진짜 주님의 은혜가 급속도로 나타나게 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의 중요성을 오늘 살펴봤어요. 그래서 삶 속에서 적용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다 실제를 거두고 또 간증하시길 바랍니다. 간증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